이거
다 말랐다.
엄마도 국주잖아. 근데 이게 안에 불빛이 너무 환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거
안녕하세요. 폼의 삼형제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혼집과 기숙사에서 각각 사용 중인 두 가지 펫 드라이룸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바로 캣치웰 펫 드라이룸과 디클펫 펫 드라이룸 러브에어 프로 제품인데요. 두 제품 모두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솔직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남원이 같은 경우는 털숲도 좀 탈모로 인해서 털숲도
저희는 다견 가정이라서 씻는 순서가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첫째 남원이부터 씻깁니다. 이유는 남원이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탈모가 지금 와있기 때문에 털이 좀 빨리 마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원이를 첫 번째로 씻기고 드라이룸으로 이렇게 말리고 있는 동안 동생들을 씻기는데요. 두 번째 복어, 마지막으로 국수 순서로 씻기고 있습니다. 저기 욕조 안에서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저게 호쿠도 에너비스 탄산 스파로 샴푸를 해준 다음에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로페시아에 좋고 잡내 제거나 진드기 제거, 피부 진정 이런 데 효과가 있다고 해서 꾸준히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샴푸는 남원이는 탈모가 심하기 때문에 에러밀 민감성 피부용 약용 샴푸를 사용 중입니다. 동생들은 다른 샴푸를 쓰거든요. 어스베스 퍼피 샴푸고 향은 와일드 체리 향입니다. 이게 눈물 자극 이런 게 없고 순한 성분이 있어서 엑스트라 젠틀, 아주 부드럽다고 합니다. 저는 향이 개인적으로 좋아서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복어도 마찬가지로 호쿠도 탄산 스파는 동일하게 사용해서 목욕을 시킵니다.
국수도 좋지. 국수, 육수 좋지. 육수 좋지. 국주. 국수 좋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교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캣치웰 펫 드라이룸은 제가 신혼집에서 지금 사용 중이고요. 사용한 지 1년 넘었습니다. 가격은 약 35만 9천원이고 눈에 띄는 장점은 UV 살균 기능으로 장난감, 리드줄, 식기 등을 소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0.8도씨의 온도 편차로 안정적인 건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고요. 디클펫 러브에어 프로는 제가 기숙사에서 사용 중인데요. 가격은 29만 9천원 정도 하고 저소음 설계로 소리에 민감한 강아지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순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일부분만 따뜻한 게 아니라 순환이 잘 돼서 골고루 건조를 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음 안정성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캣치웰의 경우 내부 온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0.8도씨 차이로 좀 균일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고 UV 살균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장난감 살균 소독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드라이룸 내부 공간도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디클펫 러브에어 프로 같은 경우는 설계 자체가 저소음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소음이 덜해서 반려동물이 좀 더 편하게 털을 말릴 수 있고, 그리고 가열 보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이 드라이룸에서 뭐 화상을 입는다든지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UV 살균 기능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고 난 뒤에 꼭 깨끗하게 뒤처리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살균 기능이 아무래도 없기 때문에 내부 뭐 알코올이나 이런 걸로 내부 청소를 아주 깨끗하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좀만 있어. 답답한다.
이제 4분 남았다, 4분.
다음으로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캣치웰 같은 경우는 좀 더 디클펫 러브에어 프로에 비해서 크기가 좀 더 크고 심플하면서 모던한 디자인으로 좀 더 디자인이 예뻐요. 그리고 손을 넣어서 반려견을 두 제품 다 손을 넣어서 반려견을 빗질해 주거나 쓰다듬어 줄 수 있는데, 캣치웰 같은 경우는 좌우에 구멍이 두 개 있어서 거길 통해서 손을 넣을 수 있어요. 이게 양쪽이라서 좋은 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손을 이렇게 쑥 넣다 보면 어깨가 결리기도 합니다. 두 제품 모두 터치 패널로 조작이 가능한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응, 정지됐다. 시간 지금 정지된 거지? 시간 줄이고 꾹 눌러. 올라갔어. 오케이. 1분만 하고. 아니, 온도도 좀 낮춰봐봐.
26도야. 씨, 다시 올라가네.
고
시간, 온도.
반면 디클펫 러브에어 프로 같은 경우는 좀 더 컴팩트해요. 크기가 작아서 저는 기숙사에서 쓰고 있고, 아까 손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윗부분에 있습니다. 윗부분 가운데에 큼지막하게 있어서 손을 넣고 사용하기에는 오히려 이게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애들 이렇게 만져주면서 빗질이나 만져주면서 이렇게 엉키면은 더 잘 안 마르거든요. 이제 엉킨데 이렇게 풀어주면서 말릴 수 있다는 게 좋아요. 국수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해가지고 잘 물어요. 그렇긴 한데 이제 빗이나 그런 걸로 이렇게 좀 엉킨 부분을 풀어주면서 말리면은 훨씬 빨리 마를 수 있어요. 꼭지 잘 마르고 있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좀 쓸데없는 기능이라고 생각한 게 안에 LED 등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드라이룸 내부를 환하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안에 있는 반려동물 입장에서는 되게 눈이 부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반려동물 좀 시각 보호나 이런 차원에서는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런 기능을 빼고 다른 살균 기능을 넣었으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 좀만 참아. 응, 나오고 싶어. 우리 국주 나오고 싶어. 국주 나오고 싶어요?
삐야, 나가고 싶어, 삐야.
국수가 모량이 진짜 많아요. 진짜 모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오래 걸려요. 이 세 마리 중에서 말리는데 제일 오래, 오래 걸려요. 그리고 국수는 다 좋은데 빗질을 너무 싫어해가지고 좀 털이 엉켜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안 그래도 숱도 많은데다가 털이 엉키니까 그 부분이 좀 더 잘 안 마르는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최종적으로 총평하겠습니다. 두 제품 다 확실히 가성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기숙사와 신혼집 이렇게 따로 사용 중이지만 제가 올해까지만 있고 주말 부부를 청산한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주말 부부 청산하더라도 제품 두 개 다 사용하겠습니다. 다견가정이라서 두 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다 사용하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높지 않으면서도 그 드라이 기능이라는 본연의 기능에 아주 충실했기 때문에 아주 값어치를 합니다. 반면에 이제 나는 꼭 하나만 사야겠다라고 하면은 캣치웰을 오히려 추천드려요. 캣치웰이 약간 공간이 더 넓고 기능도 더 많고 안정적입니다. 살균 기능도 있고. 반면에 디클펫 같은 경우는 가격이 약간 더 저렴하면서 드라이 기능이 아주 우수하다는 측면에서 구매를 고려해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캣치웰과 디클펫 러브에어 프로 두 제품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반려견의 성격과 상황에 맞게 제품을 잘 선택하셔서 더 행복한 반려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